작은 것의 소중함. 읽을 말씀 마태복음 18장 4절에서 14절. 프랑스 나폴레옹이 이탈리아와 중요한 전투를 벌이고 있었습니다. 이탈리아의 군대는 나폴레옹의 예상대로 움직였습니다. 나폴레옹은 이에 맞는 전술을 이미 준비했으나 전투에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. 한 기병대가 나폴레옹의 예상보다 훨씬 더 늦게 움직였기 때문입니다. 조사를 해보니 기병대가 늦은 이유는 한 소대가 집합을 늦게 했기 때문이었습니다. 다시 그 소대가 늦은 이유를 조사해보니 한 병사 한 명이 늦게 도착했기 때문이었습니다. 그 병사 한 명이 늦은 이유는 바로 말발굽에 편자가 빠져서 말이 달리기를 거부했기 때문이었습니다. 역사에 만약은 없기 때문에 이 병사가 제때 왔다면 승부의 향방이 달라졌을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. 그러나 말편자 하나 때문에 나폴레옹의 전술에 차질이 생겨 패배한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. 예수님은 양과 드라크마의 비유를 통해 작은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사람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. 이 비유의 작은 것들은 예수님이 소중하게 여기신 것으로 생명을 주시면서까지 구원하고자 한 한 영혼입니다. 작은 한 영혼인 나를 위해 모든 것을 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이제 예수님이 그토록 구원하기를 바라시는 주변의 한 영혼을 찾아가 소중히 소중한 복음을 전하십시오. 복되고 형통합니다. 아멘.